안녕하세요. SAUK 송 팀장입니다.
캐츠 글로벌 스쿨스의 이나린입니다.
영국 어학연수 가면 뭘 배우는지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담당하고 계시는 학원 살짝만 소개해 주세요.
스타포드 어학원을 담당하고 있고요.
네.
캠퍼스는 캔터베리, 런던, 그리고 케임브리지 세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 첫 번째는 일반 영어이고요.
처음 시작할 때 듣는 가장 기본이 되는 수업이고요.
네.
스타포드에서는 레벨을 7가지로 나누고 있어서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어요.
오, 네.
각 단계마다 한 8주 정도 소요가 되는데 매주 레벨 테스트를 통해서 자유롭게 반을 바꿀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마다 클래스가 오픈되기 때문에 자유롭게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시험 영어이고요. IELTS입니다. 그래서 유학이나 이민을 목표로 하는 친구들을 위한 영어 능력 평가이고요. 9.0 만점입니다.
Speaking, reading, listening, writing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IELTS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는 General English를 듣고 오후에는 시험을 위해서 IELTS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캠브리지입니다.
FC 단계, CAE 단계, 그 다음에 CPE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일반 영어 하다가 캠브리지 FC B2 레벨을 도전을 하시고요. 요게 IELTS 5.5에서 6.0 정도 레벨이거든요. IELTS처럼 4개 영역을 다 보는 거고요.
네,
이거 장점이 있어요. 자격증이 평생 갑니다. 나 시험 이제 안 보고 싶다. 캠브리지 시험으로 끝낼 수 있습니다.
맞아요.
자, 이제 비즈니스 영어입니다.
네, 회사 생활에서 필요한 영어 포커스를 맞춰서 케이스 스터디를 하고 전화 응대나 이메일, 미팅, 협상, 프레젠테이션이나 전반적으로 배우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레벨이 중급 이상은 요하고요.
네.
일반 영어 공부하다가 취업을 좀 앞두고 있다. 그러면 마무리 때 비즈니스 영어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자, 그리고 오후에 다양한 옵션 수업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기본적으로 speaking 수업이 들어가 있죠.
그렇죠.
스타포드도 굉장히 다양하게 제공되는데
아카데믹 영어, speaking, IELTS 스킬, 어휘, 캠브리지 클리닉, 발음 마스터 클래스, 문법이나 프레젠테이션 스킬 등등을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걸로 끝인가요?
아니죠.
스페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Professional Certificate라는 과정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네.
이 과정은 런던 센터에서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눠져 있고요. 마케팅, project management, business management로 나눠져 있고 2주와 4주 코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의랑 팀 프로젝트 위주로 수업이 진행되고 회사 방문이나 게스트 강연 등을 들으실 수가 있고요. 요게 수료증이고 이제 링크드인에도 올리실 수가 있고 경력사항에도 쓰실 수 있는 그런 자격증입니다.
오. 네, 런던 하면 패션 아닙니까? 패션 커뮤니케이션 Certificate 과정이 있습니다.
네.
런던에 위치한 베이스워터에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패션 커뮤니케이션은 주당 15레슨 수업인데 수업이 오후에 제공되고 있더라고요. 4주 과정인데 시작일이 지정돼 있어요. 2월, 6월, 9월, 11월이 있습니다.
스튜디오 작업도 할 수 있고요. 런던 패션 위크 참여도 가능합니다. 수업 콘텐츠는 꽤 재밌습니다. 홍보나 패션 저널리즘, 트렌드 사진, 디지털 미디어나 패션 마케팅이나 이론, art direction까지. 저희가 생각하는 영국어학연수 스터디 플랜은 일반 영어로 하다가 시험 영어나 비즈니스 영어로 전환. 마지막은 specialist 코스 어떠신가요?
Specialist. 아무래도 일반 영어만 하다 보면 약간 loose해질 수가 있어서 이렇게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 그럼요. 동기부여 되잖아요. 저희는 영국 전문 유학원입니다. 스터디 플랜도 학생의 레벨에 따라 또는 니즈에 따라 저희가 짜드릴 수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희 연락처가 나와 있고요.
네.
학비 견적, 코스 문의 팍팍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